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코어 이지수 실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반가워할 소식, 바로 페스티벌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왔는데요. 많은 친구들이 이제 페스티벌은 8월로 끝이야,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을 거야, 내년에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의 예상을 뒤엎고 스타코어가 11월 13일에 여러분들 페스티벌을 열게 되었습니다. 페스티벌이 여러분들이 내년 2월에 하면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된다, 나 안 된다, 나 당장 지금 페스티벌 참여하고 싶은데 실장님 왜 페스티벌 안 열어주세요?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성원과, 그리고 많은 기획사 관계자분들이 이제 12월이 되면 이제 많은 그 소속 가수들이 또 콘서트를 하는 시즌이잖아요. 그러면 관계자분들도 많이 바빠지시기 때문에 실장님 페스티벌 언제 하시나요? 저희 빨리 초대해주세요 라는 그 연락에 힘입어 이제 두 분이 만나시게 된 거죠. 참가자와 <laughs> 소속사분들을 만나게 해주는 바로 그 플랫폼 스타코어에서 여러분들 페스티벌을 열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번 페스티벌은 11월 13일 일요일에 열리게 되었고요. 페스티벌은 어디서 열리냐? 송파 청소년센터 대극장에서 열리게 됩니다. 또 다행히도 우리 스타코어 잠실점이 잠실에 있기 때문에, 바로 근처 송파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도 하고, 그리고 또 그 근처 대극장 가서 공연도 할 수 있도록, 페스티벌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짧은 동선거리를 실장님이 또 할 수 있도록 잘 해가지고 이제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총 3번의 온라인 피드백과 1번의 오프라인 피드백으로 여러분들이 공연 전까지 선생님들의 티칭을 받으면서 이제 공연 무대 올라가는 당일 총 3번의 리허설을 거쳐서 여러분들이 페스티벌이 열리게 되는데요. 사실 페스티벌은 다른 연합 오디션이나 아니면 내방 오디션, 기존의 공개 오디션보다는 정말로 합격률이 높은 케이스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아직까지도 페스티벌이 뭔데 실장이 그렇게 합격률이 높나요? 제가 정말 캐스팅이 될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페스티벌 자체는 여러분들이 한 달간 준비한 한 곡의 무대 공연, 그리고 한 곡의 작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페스티벌 당일날 많은 기획사 관계자분들 앞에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세팅이 된 상태로 오디션을 보기 때문에 합격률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스타코어만의 특징은 또 무엇이냐? 매회 개최되는 페스티벌의 참가자들이 항상 다릅니다. 거의 중복되는 친구들이 많지 않아요. 거의 10% 미만으로 중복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늘 새로운 친구들과 오디션을 보고, 또 관계자분들 또한 매번 새로운 친구들을 보기 때문에 훨씬 더 다른 오디션보다는 합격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번 페스티벌의 신청 기간은 9월 29일, 바로 오늘입니다. 9월 29일 오늘부터 10월 12일 저녁 6시까지 우리 구글 폼을 통해서 신청을 받고 있고요. 구글 폼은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혹여나 참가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으면 꼭 요 구글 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신청은 10월 12일까지 받고 우리는 10월 15일 토요일에 여러분들과 함께 오리엔테이션을 열게 됩니다. 앞으로 페스티벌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리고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를 여러분들 전체와 함께 줌으로 함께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저희가 총 3주 또는 4주 동안 우리가 온라인 피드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팀도 선정하게 되고 곡도 선정하게 되고 그리고 어떻게 파트 분배를 할지도 결정이 되게 되고, 개인의 경우에도 선곡과 어느 부분을 부를 건지 구간 설정 등 여러 가지가 진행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3주 또는 4주 동안 너무 막 우리가 24시간 함께 있는 게 아니고 온라인으로 소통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업도 계속 유지를 하면서 그리고 학교 생활도 하면서 그리고 지방에서도 충분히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너무 내가 지방 사는데 할 수 있을까? 제주도 사는데 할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시고 딱 그 날만 오시면 됩니다. 언제? 12일, 13일에만 오시면 됩니다. 어디에? 서울에. 네, 여러분들 보고 싶었던 잠실 타워도 보고 실장님 얼굴도 보고 그리고 오디션도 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정말 그동안 많이 조마조마했던 친구들, 그리고 이 2022년이 가기 전에 내가 올해 마지막으로 한번 페스티벌에 참여해서 캐스팅 되고 싶다. 그리고 내년에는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들이 연습생이 돼서 2023년을 맞이할지 아무도 모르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정말 내가 할까 말까 고민했던 친구들 꼭 이번 연도에 꼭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별히 실장님이 페스티벌 신청하는 친구들에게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우리는 팀과 그리고 개인으로 분야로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팀의 경우에는 이제 각 지역별로 혹은 나이대별로 묻기도 하는데요. 가끔씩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팀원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또 너무 어린 친구들과 함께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요 팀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조화를 맞춰서 무대에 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각자 본인의 파트만 연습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또는 내가 팀별로 하고 싶은데 뭔가 시간이 안 난다, 혹은 요즘에 이제 딱 입시철이기 때문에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 무대로 보컬과 댄스 둘 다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이거는 유의를 해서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끔 지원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혹여나 내가 뭔가 전체 무대를 나 혼자 감당하기 힘들다 하는 친구들은 팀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 내가 팀으로 하고 싶은데 요번에는 내가 뭔가 좀 부각이 덜 될 것 같고 약간 내가 조금 친구들과 어울리는 게 아직은 어색하다, 아직은 내가 아싸의 기질이 있다 하는 친구들은 개인으로 신청하시면 여러분들이 개인으로도 합격하는 친구들 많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본인의 성향에 맞게 스타일에 맞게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이제 본인이 이 페스티벌은 딱 1인 1개의 무대만 참여할 수 있는데요. 이 특별 옵션으로 여러분들이 추가 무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댄스 무대는 팀으로 하거나 아니면 보컬 무대는 개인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보컬 무대는 팀으로 하고 댄스 무대도 팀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서 본인에 맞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헤어샵이나 아니면은 메이크업샵을 여러분들이 따로 예약하기 어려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스타코어에서 자체적으로 메이크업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스티벌은 여러분들 참가비가 있습니다. 참가비 89,000원입니다. 여러분들 이 페스티벌 참가비는 여러분들이 행사 운영하는데 그리고 선생님들 티칭료로 많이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이 모든 페스티벌 참가한다 할지라도 이 89,000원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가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신청하실 때 유의해 주시면 좋겠고요. 혹여나 내가 학원을 다니고 싶은데 오디션 학원을 다니고 싶고 실장님의 티칭도 받고 싶고 실제로 친구들과 만나서 이렇게 막 팀으로도 공연도 하고 싶고 영상도 남기고 싶은데 오디션 학원을 다니기엔 부담스럽다 하는 친구들 요번 페스티벌을 참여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오디션 학원을 다닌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잘 생각하셔서 이번 페스티벌 마지막 기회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2022년 다시 돌아오지 않을 요 마지막 3개월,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딱 2개월 남았습니다. 요 남은 2개월 실장님과 함께 멋지게 여러분들 아이돌 꿈을 한번 같이 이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래 더보기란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플랫폼 또는 카카오 채널로 여러분들이 문의사항 남겨주시면 카카오 채널 같은 경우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까지 늘 상담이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궁금한 거 거기로 많이 많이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모두 다 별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